그럼 자, 이제 물질형 소비, 뭐 애플워치, 최신 전자기기, 명품 이런 거는 구입 직후에 행복감이 크고 도파민이 확 분비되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점차 소유와 사용에 익숙해지면서 시간이 갈수록 심지어 만족도가 쭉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꿔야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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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탈 탄탄입니다.
멘탈 탄탄입니다.
멘탈탄탄입니다.
롱진이라는 인스타그램 그 미디어에서 저희한테 허락을 받고 글이랑 쇼츠 만들어보고 싶다 했는데 그게 무려 조회수 이백이십만 원, 뭐 댓글 팔백 몇 개, 좋아요 이만 삼천 개, 거기에 기사까지 나가지고 약간 쇼핑 치료 전문의가 되셨거든요.
아씨, 그러니까 뭘 전문이야.
어,
<laughs> 쇼핑 치료의 긍정적인 부분도 우리가 얘기했고, 어떻게 쇼핑 치료하면 좋은가, 그래서 후속작을 어딜 가면 좋을지 요걸 한번 제가 찾아봤어요.
어, 후속작! 우와! 어. 예, 좋습니다.
쇼핑 치료의 가장 좋은 금액대는 얼마냐?
어, 궁금하다.
아, 이게 사실 논문은 없어요. 유감스럽게도 설문조사만 있었는데요. 어. 사람들은 쇼핑 치료에 얼마를 쓸까를 미국에서 가장 최근에 이천이십오 년에 일 회당 얼마를 쓰냐 했더니 평균 칠십 점 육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한 구만 원 정도. 그리고 한 달에 두 번 정도 쇼핑 치료를 한다. 한 달에 한 대충 한 십팔만 원 정도. 어, 미국에서는 그렇게 쓰는 거고, 영국에서는 한 달에 이백 파운드 정도. 그래서 한 주당 한 오십 파운드, 칠만 원 정도. 소득 기준으로 따져보니까 우리나라는 그럼 가장 적당한 액수가 얼마냐? 이에서 오만 원 사이다.
크진 않네요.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죠? 아, 모아놓고 하면 뭐 한 최대 이십만 원까지 쓸 수 있겠지만 사 주로. 액수가 사실 뭐 이에서 오만 원도 그냥 설문조사 결과인 거지 음. 정해진 건 아니고, 다만 우리가 중요한 것은 작고 부담 없는 소비가 결과적으로 기분도 좋아지게 한다.
그렇지.
음. 아, 우리 예전에 소확행 유행했잖아요. 그게 의미가 있는 구호였던 것 같아요.
어, 왜요? 가소비라면 어떻게 되는?
그 과소비는 오히려 우울감을 더 높이고 나중에 오는 재정 스트레스가 있잖아요. 내가 왜 그랬을까 하면서 부정적인 인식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상황과 소득에 따라서 매달 혹은 매주 이렇게 소비 예산을 좀 정해놓는 게, 어, 그리고 이걸 쓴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그걸 쓰지 않고 좀 세이브해서 내가 다른 큰 즐거움을 위해 그렇게 한다면 그 자체도 굉장히 의미 있는 자기 통제력이 늘어나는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또 모으면서 기대도 되잖아요.
어, 그럼요.
네.
어, 그래서 요즘 뭐 그 인터넷 뱅크 같은 데 가면 모으기 이런 거 많잖아. 어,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사이트에서는 오 대 삼 대 이 비율을 얘기하더라고요. 오는 필수적인 비용이야. 이십 퍼센트는 미래를 위한 저축이나 투자, 그리고 삼십 퍼센트를 나를 위한 소비. 뭐 아까 식료품은 필수예요. 배달 음식은 내가 원하는 거야. 뭐 와인도 내가 원하는 거지. 음. 그때 어떤 즐거움을 경험하는 거잖아요.
옷이나 운동화 뭐 이런 거일 수도 있고
그렇죠.
뭐 여행 갈 수도 있고.
맞아요.
여행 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개인별로 서로 다를 거예요. 중요한 거는 가이드라인을 설정을 해서 어느 정도 범위냐. 내가 그럼 소득의 삼십 퍼센트 무조건 쓰겠다, 이게 아니라 이 정도 가이드라인이고 이 안에서 얼마든지 우리가 조절할 수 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라고 저는 봐요.
아까 소확행과 비슷한 건데 좋아하는 브랜드의 소형 잡화나 뷰티 제품 같은 거, 그리고 이제 커피나 디저트처럼 좀 쉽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즉각적인 만족감을 주니까 음.
그러게.
좋은 어떤 이제 일상의 작은 사치로서 기능을 하는 거죠. 취미나 자기개발과 연결된 아이템으로서 뭐 책, 뭐 문구류, 은근히 뭐 다이어리 꾸미기 같은 거 하시는 거 또 좋아하시는 분들 어 아직 있거든요. 마지막으로는 자기 관리 아이템, 자신에게 투자할 수 있는.
스트레스 볼이나 뭐
그렇죠. 스트레스 볼 아주 좋죠. 자기 관리 또 에이디에이치디에는 뭐가 좋다?
탈잉 강의, 강의 같은 거.
어.
ADHD 완전 정복. 탈잉.
그렇지. 굉장히 소소하지만 나에게 도움되는.
그런 게 뭔가 나를 아끼는 느낌? 나를 소중하게 생각한다.
음.
이런 자존감도 올라가는 데 도움 될 것 같아. 예, 예.
그럼 물건 말고 어떤 뭐 경험, 뭐 여행이나 아니면 뭐 영화 보거나 이런 것도 좀 도움이 되나요?
경험형과 물질형 쇼핑 치료의 효과 및 지속시간에서 비교를 해본 게 있는데, 일단 경험형, 식사나 공연, 여행 이런 것들은 감정적인 임팩트가 더 크고 행복감이 오래된대요. 그래서 경험 구입 소비자들은 그 순간을 몰입하는 거예요. 즉각적인 행복감이 크고, 그럼 이제 일회성 아니야 이거는. 음, 근데 그치, 그치. 시간이 지나도 추억이 되고 나만의 컨텐츠가 되는 거지. 그래서 한 연구에서는 식사나 여행 경험이 전자기기나 패션 등 물질 소비보다 행복도의 평균치가 더 높고 심지어 수주에서 수개월까지 긍정 경험이 남아있다.
남아있다.
음, 전자기기는 빨리 없어지잖아 솔직히.
그건 반댈세. 물질형도 내가 하루에 많이 쓰는 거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휴대폰 뭐 이런 거 이거 계속 쓰고 이거 몇 년째 계속 쓰는데 그때마다 좋아.
근데 그게 그때마다 즐겁진 않지 않아요?
경험은 그래서 사회적 유대감도 더 끌어주고, 왜냐면 누군가랑 함께하는 거잖아요. 물론 그렇죠. 혼자 할 수도 있지만 대체로 자기 확장감, 어, 나 이런 것도 해봤어, 난 이런 부분도 잘해, 이걸 충족시켜서 단기적으로 심리적 안정을 높인다고 합니다. 음. 그럼 자 이제 물질형 소비, 뭐 애플워치, 최신 전자기기, 명품 이런 거는 구입 직후에 행복감이 크고 도파민이 확 분비되는데,
그렇죠.
그쵸, 그쵸?
점차 소유와 사용에 익숙해지면서 시간이 갈수록 심리적 만족도가 쭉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꿔야죠.
장기간 습관처럼 자주 사용하는 아이템, 실용적 만족감이 남아있어가지고 즉각적인 행복형 경험보다는 좀 낮은데 꾸준하게 가는 거지.
약간 경험과 비슷한 거네요.
그렇죠. 그 매일 쓰니까 그 자체가 하나의 경험이 되는 거야.
쇼핑을 얼마나 자주 해야지 효과가 좋은 거예요?
어? 그러게.
정답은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도 논문을 좀 찾아봤고 했는데, 그래도 이제 여러 연구나 심리학자들의 인터뷰가 있었는데 이 주에 한 번 정도 소액이고 계획성 있는 쇼핑이 정서적 안정과 경제 관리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최적 빈도다.
그래도 전문가로서
주 일 회에서 이 주에 한 번. 그래서 이 이천십사 년의 논문에 따르면은 쇼핑 치료가 즉각적인 행복감을 주는 대신에 이 효과가 수시간에서 수일 정도밖에 안 간대요.
너무 짧게 간다.
어. 그래서 이제 지나치게 짧은 주기는 중독이 돼버리는 거지. 그래서 행복감이 금방 무뎌지고, 반대로 너무 오래 참으면은 보상감이 없어지는 거야. 어.
그래서 오히려 번아웃처럼 느껴진다고 하더라고, 이게.
아, 맞 도파민 너무 안 나오면 좀 번아웃처럼 되죠.
어. 본인만의 루틴. 아, 내가 기분이 우울한 날에 뭐 소소한 걸 하나 산다. 아니면 뭔가 시험을 치르고 나에게 보상으로 뭔가를 산다. 그래서 당연하겠지만 만족감은 구매 직후가 가장 높아요. 근데 이제 일상으로 그 복귀하면서 쭉 떨어지고 어, 점차 약해집니다. 다만 이런 건 있어. 본인이 주도적으로 고르는 물건, 원했던 아이템일수록 만족감이 더 크다. 그런 것들은 길게 가고 명품 구매 같이 큰 보상성 소비는 좀 오래 지속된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어, 그럼 명품 사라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계획성 있게, 계획성 있게 오랫동안 참고 사면 좋을 것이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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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한 날에.
특별한 날에. 어. 조건이 많아요, 조건이.
음, 어,
어.
이게 구매하는 것도 인터넷 쇼핑이 낫나요? 아니면 오프라인에서 직접 보고 하는 게 또 다른가요?
어, 그렇네.
근데 이제 인터넷 쇼핑은 장점이 우리가 다 알듯이 선택의 폭이 넓고 기대감도 커요. 재미도 있고. 그리고 즉각적인 구매. 또 우리나라 배송 얼마나 편리합니까? 보상 심리가 강하게 발현돼요. 왜? 시간과 장소에 제약이 없거든. 과소비와 후회로 이어지는 <laughs> 양날의 칼입니다.
너무 쉬우니까.
너무 쉬워요. 근데 오프라인 쇼핑을 한다. 그럼 이제 내가 직접 나가야 되잖아. 일단 그게 하나의 장벽이 돼요. 어, 근데 갔는데 직접 물건을 보면서 골라. 오감이 자극되거든. 일단 그리고 또 거기까지 가고 고르는 과정, 걷고 움직이는 과정, 이런 실제 오프라인에서 물건을 만져보고 그러면서 내가 이제 이걸 살지 말지 또 결정할 때가 온라인에서 띡 누르는 거랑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만져보고 막 이거 보고 요거 보고 하면서 하는 게 오히려 더 시간이 걸린단 말이죠. 자기 통제력이 더 올라가요.
그렇죠. 직접 보니까 뭐 더 예쁜 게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더 고민될 수 있잖아요.
음. 그렇지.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우울증 환자분들에게는 오프라인 쇼핑을 권유드려요. 온라인 쇼핑보다는. 시장 쇼핑, 요거도 이제 소소한 어떤 흥정이 있고 소통도 되고 의외로 시장이 더 싼 것들이 많아요. 득템하는 재미도 있거든. 가격대가 낮은 소품이나 식재료 같은 것들은, 그런 현실적인 아이템들은 시장이 괜찮아요. 외향인들, 불안을 좀 줄이려고 노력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는 좀 시장 쇼핑이 조금 더 난이도가 적지 않을까 어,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백화점 쇼핑. 아무래도 이제 고급 아이템을 사려고 가시겠죠. 프리미엄 경험의 만족감이 커요. 어떤 이벤트도 많고, 음. 음, 거기는 이제 자기 보상, 월급 후라든지 음. 아니면 특별한 날에 이용하는 음. 어, 그런 식으로 하면 좋고요. 다만 절대로 오 대 삼 대 이 요 비율은 넘지 말자, 인간적으로.
이십 퍼센트 안에서.
그렇지.
음,
어, 결국 쇼핑 치료의 중요한 부분들은 액수의 크기가 아니라 바로 구매하느냐 아니면 오랫동안 기다려서 구매를 하느냐, 그런 것들이 만족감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
어, 액수보다.
그렇죠. 충동 구매는 즉각적인 만족을 주지만 이게 오래 가지 않는다는 점. 어, 그리고 후회 가능성도 높고, 반면에 우리 준영 선생님처럼 일정 기간 고민하면서 참았다가 구매할 경우에 아, 이건 내 거다. 응? 나를 위한 거다. 이거 보상이 되는 거니까요. 만족감이 더 커지고 경험적 결과가 더 많아, 많아지는 거죠. 길어지는 거죠. 대안을 드리자면 충동적인 구매를 하기보다 일단 우리가 일 편에서 했던 얘기예요. 찜을 해놓거나 장바구니 넣어놓자. 음. 그리고 본인만의 어떤 그 일정한 기준을 정하는 거예요. 음. 며칠에서 뭐 일주일 정도. 어.
참, 한번 지켜보는 거.
그렇지, 참아보는 거죠.
그러니까 일주일 뒤에도 사고 싶으면 진짜 사고 싶은 거다.
그러면서 바로 그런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래도 갖고 싶으면 그땐 사야지. 그 일주일이라는 시간 동안에 나의 인내력과 통제력을 높인 거거든요. 어, 그럼 스스로에게도 좀 자랑스러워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우리가 쇼핑 치료라는 것이 실제로 의미 있는 치료법이고, 다만 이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만족도가 있거나 혹은 후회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적절하게 잘 이용하시면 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다음 콘텐츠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